치솟는 장바구니 물가에 중동 사태로 기름값까지 들썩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총선 이후로 미뤄졌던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도 커지면서 서민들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부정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창원의 한 대형마트입니다. 대규모 할인 행사를 하고 있지만 소비자들의 발길을 붙잡긴 쉽지 않습니다. 치솟는 물가 탓에 가격에 민감해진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대형마트는 매출이 줄면서 할인 행사를 다음 달까지 연장했습니다.
아유, 많이 올랐죠. 많이 오르고 우리가 너무 부담스럽고 그 아들한테 많이 미지를 못하는 게라. 식구 많은 사람은 잘 못 먹지.
3월 경남 소비자 물가는 1년 전보다 3.3% 올랐습니다. 특히 신선식품은 19.9%, 그중에서도 귤은 83%, 사과는 69% 이상 급등했습니다. 10년간 물가 누적 상승률을 살펴보면 2014년부터 2020년까지 5.01% 상승했는데 2021년부터 3년 동안은 11.75%나 뛰었습니다. 여기에 최근 중동 사태로 기름값까지 들썩이고 있습니다. 3월 마지막 주 1,540원대까지 떨어졌던 휘발유 가격은 이번 주 1,670원대까지 올랐습니다. 정부가 유류세 인하를 6월까지 연장했지만 기름값 오름세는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.
체감상 많죠. 연비 주행을 최대한 하려고 하죠. 대중교통도 가끔 이용하고 아니면 뭐 가까운 거리는 좀 걸어 다니거나.
여기에 총선으로 미뤘던 전기 가스요금 인상 논의까지 본격화되면서 서민 경제와 물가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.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.